코웨이 프라임 인덕션 전기레인지 사용 방법. 사용 가능한 용기. 코웨이 프라임 인덕션 전기레인지는 별도의 전용 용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이 가능한 용기와 사용이 불가능한 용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IH 전용 표시된 용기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사용 가능한 용기에 스테인레스 스틸, 법랑, 철제 용기, 밑면이 평평하고 상판에 밀착하는 냄비, 바닥면의 지름이 14에서 26cm인 냄비가 있습니다. 플러스 모드 사용 시 전용 용기는 바닥면이 사각 형태이며 가로 20cm 이상, 세로 34cm 이상인 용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용기 외에 사용이 불가능한 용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루미늄, 동, 내열유리, 도자기 냄비, 스테인레스 압입식 냄비는 사용이 불가능하며 시판되는 IH용 도자기 냄비 또는 스테인레스 압입식 냄비 사용 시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되거나 제품의 화력이 약해지므로 조리가 잘 되지 않습니다. 다리가 4mm 이상 넘는 냄비나 밑면이 2mm 이상 휘어진 냄비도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변형이 심한 냄비 사용 시 렌지의 화력이 약해져서 냄비를 가열할 수 없습니다.